일단 대개 이 체형 중에 우리가 딱 눈에 보이는 게 뭐예요? 얼굴이 우락부락하게 생겼냐, 조밀조밀하냐, 또 목이 두껍냐 가늘하냐, 어깨가 딱 벌어졌냐, 뭐 가늘하냐, 전체적으로 체형이 뭐 좀 통통하냐 말랐냐, 허리가 가느냐 두껍냐, 엉덩이는 막 크냐 좀 약하게 보이냐, 이런 것들이죠. 이걸 가지고 구분을 했습니다. 태양인 한번 볼까요? 목이 두꺼워야 합니다. 눈은 약간 이렇게 매섭게 생기면서 광대뼈도 좀 나와 있고 목은 두껍고 이렇게 형님 이렇게 하는 이런 사람. 상체 쪽은 발달됐는데 목이나 어깨 쪽은, 허리 쪽 이쪽은 약한 사람들입니다. 그러면 장부도 당연히 어디가 발달된지 아시겠죠? 소양인들은 전부가 호리호리합니다. 가볍게 막 재빠른 사람들 있잖아요. 주위에 보면 막 빠릿빠릿한 사람들이요. 약간 좀 엉덩이 쪽은 빈약한 느낌이 듭니다. 가슴 쪽은 좀 발달됐습니다. 그리고 막 화도 뭐 하다가 막 확 냈다가 또 뒤끝도 없고 이런 사람들 소양인입니다. 그러면 이번에 소음인은요? 소음인은 좀 가슴 쪽은 빈약한 것 같습니다. 예, 가슴은 뭐 젖가슴도 해당되는 겁니다. 그런데 어디가 약간 엉덩이 쪽이 발달되어 있는 사람입니다. 뭐 좀 여성스럽다고 할까요? 이렇게 차분한 느낌이 드는 사람들 소음인일 확률이 큽니다. 이런 사람들은 비뇨생식기 조금 발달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태음인 한 분들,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좀 체격도 조화도 이루고 살도 통통하고 약간 곰형같이 이렇게 한 사람들, 좀 행동도 약간 느린 듯한데요. 그리고 속에 뭘 생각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태음인입니다. 거기에 맞는 성격도 나오고요, 감각도 나오고, 장부에 튼튼한가 약한가도 나오고, 치료하는 약물까지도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. 사상체질이 도대체 뭡니까? 또 MBTI는 어떻게 다릅니까? 하고 이렇게 질문하셨기에 거기에 한번 보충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. 건강은 순환, 순환은 리듬, 순환톡톡이었습니다.